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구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이 스가랴 구 장부터 마지막 장인 십사 장까지는 메시아의 도래를 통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메시아의 초림을 통한 하나님 나라 완성이 시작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메시아의 재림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 가는데 이 메시아의 재림을 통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완성되어 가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인 스가랴 십삼 장은 이 땅의 마지막 때 일어날 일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의할 것은 마지막 때가 언제인지는 뭐 정확하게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신학적으로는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부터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를 종말 이렇게 규정하는데, 통상적으로 이제 우리들이 말하는 종말은 이 땅의 역사가 끝나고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는 때를 우리는 통상 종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학에서 말하는 종말과 우리들 흔하게 사용하는 종말은 약간 조금, 어, 그 뉘앙스에 조금 차이가 있죠. 자, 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자, 일 절에 나오는 그날이라는 말은 상당히 신학적인 표현인데 통상 종말의 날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종말이라는 말은 그 범위가 상당히 애매모호하고 넓습니다. 신학적으로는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 때까지의 기간을 종말이라고 말하는데, 이 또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종말은 마지막 심판의 날을 뜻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종말을 뜻하는 단어를 볼 때마다 명확하게 해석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오늘 본문을 보셨으면 합니다. 일 절에 보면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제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윗의 족속, 예루살렘 주민 이런 표현은 신학적으로 교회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일 절 말씀은 그날의 교회 공동체가 정결하게 된다라는 말로 바꿔볼 수 있습니다. 그날의 교회 공동체가 정결하게 된다라는 말을 보면서 얻게 되는 교훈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지상의 교회 공동체가 온전히 정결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이지만 교회 공동체는 온전한 정결함을 갖고 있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그렇게 교회 공동체를 바라보는 시선을 좀 달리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에도 많은 흠과 많은 냄새가 나는 곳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설교의 황태자라고 하는 스펄전 목사님이 계십니다. 아, 뭐 몇 세기에 걸쳐서 가장 탁월한 설교자이다 이렇게 평가받는 분인데 이분과 관련하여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스펄전 목사님이 목회하는 교회에 출석하던 한 젊은이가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이 청년은 이 스펄전 목사님 목회하는 교회에 온 지 얼마 되지 않는 청년이었는데 목사님께 이런 말을 합니다. 목사님, 제가 몇 개월 전에 목사님 목회하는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교회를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이 이 젊은이에게 그 교회를 떠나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이 청년은 제가 목사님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교회의 많은 문제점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교회에서는 더 이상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성경에서 말하는 완전한 교회를 찾아 떠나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이 이 젊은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젊은이, 그런 교회를 발견하거든 꼭 나에게도 알려주게나. 나도 그 교회에 가서 신앙생활 하고 싶네. 그런데 젊은이, 만약 그런 교회를 찾게 되더라도 그 교회에 가면 안 된다네. 왜냐하면 자네가 그 교회에 가는 순간 그 교회는 문제가 있는 교회가 돼버리기 때문이지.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지상의 교회는 완벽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은 지상의 교회는 완벽한 천상의 교회를 사모하며 모순이 많은 지상의 교회를 개선시켜가는 공동체입니다. 일 절 말씀을 통해 얻게 되는 두 번째 교훈은 어제 본문과 연결해서 이해해야 되는데, 어제 본문인 스가랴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핵심은 교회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애통, 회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인 십삼 장 일 절은 어제 본문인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와 연결해서 이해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인 일 절 말씀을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회개할 때 정결하게 된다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정결하게 되는 비결은 회개를 통해서입니다. 그런데 회개한다고 우리 스스로가 정결해지는 것이 아니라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정결하다고 인정해 주심으로 정결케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회개한다고 정결해지는 것이 아니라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정결하다고 인정해 주심으로 정결케 해야 됩니다. 우리 입장에서 해야 될 것은 회개입니다. 우리의 회개에 대해 하나님께서 정결케 되었다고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는 하나님의 몫입니다. 다만 우리는 회개할 때 정결케 해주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회개의 삶을 사는 것뿐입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정결의 샘이 열린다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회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때의 교회 공동체에 일어날 중요한 일이 이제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 교회 공동체를 향한 일이 정결케 되는 일이라면 이제 세상과 관련하여 일어난 일은 심판입니다. 자, 십삼 장 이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날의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자, 이 절도 보게 되면 일 절처럼 이제 그날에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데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버리는 일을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우상들을 다 회파버린, 회파해 버리시겠다는 얘기입니다. 또 한 가지는 거짓 선지자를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를 심판할 것에 대한 이야기를 삼 절에서 육 절까지에 걸쳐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이 거짓 선지자는 사실은 세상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속에 있게 되겠죠. 구약의 이스라엘을 보아도 그렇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도 그렇고 거짓 선지자가 없던 시대는 없습니다. 어느 시대나 늘 항상 거짓 선지자는 존재해 왔습니다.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 성경의 시대나 신약 성경의 시대나 한 시대도 예외 없이 거짓 선지자가 있었다면 지금 시대도 거짓 선지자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예수님도 누누이 말씀하셨던 것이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 거짓 선지자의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라라는 말씀이었고, 이 땅의 마지막을 다루고 있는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그 거짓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주목해야 됩니다. 그 사단에게, 사단의 바로 직속 부하가 두 짐승이라고 요한계시록을 말하는데 한 짐승을 가리켜 거짓 선지자이다, 이렇게 요한계시록에서 말하고 있죠. 거짓 선지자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삼 절에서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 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자, 이것이 거짓 선지자가 하는 일에 대한 설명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즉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사람이 거짓 선지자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거짓 선지자는 당연히 교회 공동체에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예언이라는 말이고 환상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 안에는 분명 예언, 환상이 있습니다. 모든 예언과 환상이 거짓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예언과 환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칫하면 예언과 환상은 거짓 선지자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예언하고 환상을 말하는 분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거짓 선지자를 심판하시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묻겠죠. 너를 선지자로 부른 적이 없는데 왜 너는 스스로 선지자가 되어 거짓 예언을 함으로 사람들을 미혹했느냐 라고 물을 때 거짓 선지자들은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을 보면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입니다 라고 말을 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저 선지자 노릇한 적 없는데요, 저는 그냥 농부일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미혹할 때는 분명 자신이 선지자임을 드러내며 예언과 환상을 말해, 말하더니 막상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는 전 선지자가 아니라 농부입니다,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의 중요한 특징이 거짓말입니다. 거짓 선지자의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육 절을 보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거짓 선지자에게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가 무엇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의 몸을 자해하는 것과 같은 광란적인 행동을 합니다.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가 뭐냐라는 말은 네 몸에 너를 자해한 자국이 네가 거짓 선지자라는 것을 말하는 것 아니겠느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거짓 선지자가 뭐라고 답변합니까? 아, 내 몸에 있는 이 상처는 자해한 것이 아니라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다친 거요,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짓 선지자의 또 하나의 특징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의 눈을 현혹시킬 만한 그 이상한 행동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상적인 사역자들은 담백하게 말씀을 풀어주는 일을 합니다. 반면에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들의 눈을 현혹시키는 이상한 행동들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안수기도 받을 때 뒤로 쓰러진 일들이 있는 현장을 너무 좋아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부목사로 사역할 때 그 금요 기도회 때에 성도들을 그 안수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성도 몇 명이 뒤로 넘어졌습니다. 그런 거 뭔지 아시죠? 이렇게 기도할 때 보면 뒤로 막 넘어지는 그런 일들 있지 않습니까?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기도해 놓고 쓰러지니까 <laughs> 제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안수 기도 받다가 쓰러질 수도 있죠. 그러나 그런 모임을 너무 사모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담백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풀어서 설명해 주는 곳이 안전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거짓 선지자들이 심판을 받게 되므로 교회 공동체가 정화되어 갑니다. 자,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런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자, 칠 절에서 구 절은 마지막 때가 되면 진짜 신자와 거짓 신자가 구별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진짜 신자와 거짓 신자는 어떻게 또 구별되는 것일까요? 칠 절에서 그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칠 절을 보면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목자란 예수님을 말합니다. 목자를 칠 때 양들이 흩어진다라는 말은 고난이 오면 진짜 신자와 가짜 신자가 구별된다라는 말입니다. 즉 진짜 신자와 가짜 신자를 구별하는 시금석은 고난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모두가 다 진짜 신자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교회에 고난이 닥쳐보십시오. 진짜 신자만이 남게 되고 거짓 신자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고난이 왔을 때 삼분의 일만이 남게 되고 삼분의 이는 흩어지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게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참 난감합니다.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여 삼분의 일 정도만이 진짜 신자이고 삼분의 이 정도는 가짜 신자이다라고 해석해야 되나 라는 의문이 듭니다. 그러나 이렇게 문자적으로 해석하기보다는 그 교회 공동체 안에 있었던 상당수 사람들이 거짓 신자로 드러난다라는 것으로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문자적으로 삼분의 일만 진짜 신자이고 삼분의 일은 가짜 신자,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좀 무리 있는 해석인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지막 때가 되면 진짜 신자와 거짓 신자가 구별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 말씀처럼 양과 염소가 구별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첫 번째 교훈은 신자의 삶은 회개의 삶인데 회개를 통해 정결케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신자라면 회개의 삶을 지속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마지막 때가 되면 진짜와 가짜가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와 진짜 선지자가 구별되고 가짜 신자와 진짜 신자가 나눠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거짓 선지자의 미혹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을 현혹시키는 것보다는 특별한 게 없지만 말씀을 담백하게 풀어내는 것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고난은 진짜 신자와 거짓 신자를 구별하게 해줍니다. 교회의 고난 앞에서, 그리고 그 개인의 고난 앞에서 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가 구별이 됩니다. 그렇게 사는 동안에 겪게 되는 그 교회의 고난 앞에서, 그리고 개인의 고난 앞에서 믿음의 자리를 선택하는 훈련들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것들이 연단이죠. 이런 불같은 연단을 통해 신자는 온전한 진짜 신자로 거듭나게 되어갑니다. 고난을 회피하는 습관을 갖다 보면 내 삶은 점점 가짜 신자의 삶으로 기울어져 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고난을 회피해가는 삶을 살게 되면 점점 내 삶은 진리이신 예수님에게서 멀어져 가게 됩니다. 교회의 고난과 개인의 고난은 나를 진짜 신자로 만들어가는 기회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고난 앞에서도 끝까지 진리이신 예수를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자의 삶은 회개의 삶이라는 것을 배웁니다. 매 순간 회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시대는 미혹하는 시대임을 압니다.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고 또 교회의 고난 앞에서도, 내 삶의 고난 앞에서도 믿음의 자리를 지켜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